자, 이번에 이벤트로 이벤트 계약에서 이제 깊은 바다 인어의 전설 전설 계약서가 열렸죠. 여기서 라시넨 마레 견우 직녀 나오는데 여기서 마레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마레 한번 뽑아 볼게요. 용사칸 여유? 오케이 오케이. 어차피 지금 한 번에 칠, 칠 골든, 아, 저 뭐야, 칠 크리스탈인데 이백십이니까 서른 번이거든요. 한 칸만 딱 늘립시다. 아, 늘리면 안 되잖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. 갑시다. 서른 번 안에 뜨겠죠, 근데? 음, 나니까. 가봅시다. 아, 밀쳐야지. 왜 안 밀쳐? 아, 어, 한 번 더 하면 싸게 해주네? 야, 해자다, 해자. 자, 클릭할 테니까 밀쳐라. 아, 씨. <clears throat> 선 넘네. 어, 왔다, 왔다. 말해! 컷! 수고! 아, 쉽다, 쉬워. 삼십 년 차는 개뿔 삼 년 차만 뽑았죠? 수고링, 음, 마레 뽑았음. 자, 마레 얼마나 사기인지 한번 봅시다. 체인수에 따라서 이, 사, 칠 초 동안 전방으로 돌진하여 영 점 일 초마다 공격력이 삼백 퍼센트만큼 마법 피해를 준다. 미친놈이죠? 음, 일 초에 그러면은 일 초에 육백, 아, 육천 퍼센트? 우편함에서 무기 찾아가세요. 아, 맞다, 맞다. 홀리 쉣! 내가 이럴라고 놔뒀구나. 이럴라고 전용 무기 안 뽑았어. 두 개 놔뒀는데 딱 여기 쓸라 했는데. 말해, 간다. 말해. 어딨지? 어딨지? 뭐가 말해지? 두근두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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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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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한정을 뽑으면 그냥 줘요? 와, 미쳤다, 미쳤어. 와, 미쳤다, 미쳤어. 해자, 이런 해자가 따로 없네. 아. 오케이, 일 티어 영웅 뽑음, 수고링. 이거, 이거 키워야겠다, 바로. 아, 심지어 공공으로 주네? 이거 공공 맞아요? 아, 원래 랜덤인데 정업 뜬 거예요? 아, 쉣, 운빨 미쳤고. 지금 마침 대성공 확률 up이죠? 바로 갑니다. 아, 방관? 그냥 둘 다 공격력 뽑으면 되죠? 아니면 그 치확? 치확으로 가면 되나? 아, 치피?
공공 공기 둘 다 됐는데 공공이 더 좋다? 치피? 대성공. 아! 이거는 공격 이렇게 해야지. 인정? 대성공 떴는데? 저항관통 대충 주고 쓰다가 나중에 치피 주면 돼요. 근데 공격력은 인정이지? 인정? 원래 칠백오십 떠야 되네? 아, 좀 애매하긴 하다. 아, 약간 모자라네. 한 중반쯤에서 일 점 오 배 됐네? 각인석 못 먹으니? 아, 아, 오성부터 팔십오 넘겼다. 아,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써야겠네? 나중에 좀 돈 꼬라갖고. 잠금. 아까 요것도 지피 해놨죠? 잠금. 얘는 공공 떠야 된다고 했지? 넘어갑시다. 자, 유튜브 좀 길게 뽑으려 했는데 엄청 짧게 끝나버렸네요. 네, 그러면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드시길 바랄게요. 바이! 오케이, 유튜브 뭐 짧게 한 삼 분 나오겠네. 삼 분, 오 분?